자, X4 M40i 모델이고 이것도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고 원래 9천대였다가 좀 금액이 많이 올라서 1억 190만 원입니다. 구매하셔가지고 좀 그릴을 좀 바꾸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40i는 이렇게 그릴에 M 배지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뭐 레이저 헤드램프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B58 엔진이 굉장히 좋은 게 연비도 좋지만 출력도 굉장히 좋아서 이런 게 또 B58 엔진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M스타일 사이드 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, 어차피 X4 M 모델은 없기 때문에 이 40i만으로도 굉장히 좀 충분한 만족감을 느껴볼 수가 있어요. 이 B58 엔진을 사용하는 뭐 모델은 좀 있죠. 뭐 440i도 있고 340i도 있고 240i도 있고, 그만큼 B58 엔진이 좀 좋다는 굉장히 또 좋고요. 보시면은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, around view라든가 뭐 ID stop and go 들어가 있고, high glossy랑 이 ambient light 조합의 door trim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. 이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지만은 이 roof도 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좀 제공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auto hold 그리고 low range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M 배지도 이렇게 센터 콘솔 하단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휴대폰 무선 충전도 들어있고 이중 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. 복합 연비는 8.5인데 실연비는 뭐 8.5km 이상, 거의 뭐 10km 정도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. 쿠페 모델이지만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은 게 X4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GLC 쿠페도 인기가 많거든요. 2열에도 열선 시트랑 뭐 C타입 충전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dual 배기에다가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좋습니다. 요 X4 M40i 지금 저희 차 할인 좀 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